안녕하세요. 미드저니 코리아 조남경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오늘 있었던 오피스 아워에서 나온 미드저니 스타일 특이점에 관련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본격 영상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유튜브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많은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스타일 시스템 개발에 대한 얘기인데 이게 결국 SREF seed에 관련된 내용이에요. 미드저니에서는 SREF seed를 스타일이라고 부르기로 한 것 같아요. 첫 번째로 Style Explorer의 확장에 관련된 얘기입니다. 현재보다 열 배가 더 많은 스타일이 추가되고 있다. 미드저니에서 밝힌 Style Explorer에 탑재되어 있는 스타일의 개수는 처음에 만 개였고 그 다음에 일곱 배가 뛰었고 그 다음에 더블로 해서 두 배가 뛰었죠. 현재 십사만 개입니다. 거기에 열 배를 목표로 스타일을 추가하고 있다고 하니까 그들의 목표는 백사십만 개가 되는 거죠. SREF seed mining을 십만 단위까지 해본 제 경험을 생각해보면 백사십만 개 스타일은 그냥 무한대의 스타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백사십만 개도 굉장히 많은 수치긴 하지만 SREF seed의 총 개수가 사십이억 개인 걸 생각을 하면 백사십만 개가 결코 많은 부분은 아닙니다. 너무 큰 숫자라 감이 안 오실 수 있는데 그냥 돈으로 비교하면 적당히 감이 잡히실 건데 사십이억 원과 백사십만 원쯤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백사십만 개도 굉장히 많은 거지만 SREF seed의 가능성은 아직 어마어마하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이번에 새로 공개된 개념으로 Style Finder라는 걸 개발 중이라고 하는데 현재 Style Explorer에 장착되어 있는 검색 기능은 fuzzy search라고 해서 키워드로 검색을 하거나 이미지로 검색하는 방법인데 다른 식의 접근으로 검색을 할 수 있는 Style Finder라는 개념을 개발 중인 것 같습니다. 내용을 보시면 언어 대신 개인화된 상호작용으로 작동한다. 우리가 알고 있는 미드저니에서 언어 대신 개인화된 상호작용은 이걸 말합니다. 이 두 이미지 중에 하나 고르거나 skip하거나 에이비씨 테스트라고 얘기하는 요걸 말하는 거예요. 단어가 아니라 사용자의 취향을 기반으로 새로운 스타일을 보여준다. 기존의 랭킹 시스템을 생각을 하면 이미지 두 장 중에 한 장을 고르고 이런 것들을 반복하다 보면 결과적으로 내가 원하는 스타일에 도달하는 걸 만들고 있는 것 같아요. 많은 인기 스타일들이 이 방식을 통해서 발견됐다고 하는데 여기서 질문이 있죠. 이 방식을 통해서 도대체 누가 발견한 걸까? 이 발견한 사람은 개발진을 얘기를 하는 거고, 개발진이 이 방식을 통해서 스타일을 Style Explorer에 추가를 하면 많은 사람들이 좋아요를 눌러서 인기 스타일이 되는 걸 확인한 모양입니다. 미드저니에서 말하고 있는 인기 스타일은 Style Explorer의 이 hot tab과 Top Day tab에 올라와 있는 스타일을 말합니다. 이 hot tab은 사용자들이 이렇게 하트를 많이 눌러서 그걸 집계해서 보여주는 리스트인데, 여기에 보여지고 있는 리스트들 중에서 랭킹 이미지 하듯이 스타일 랭킹을 사용해서 찾아낸 SREF seed를 여기 추가했고, 사용자들이 하트를 많이 눌러서 핫탭에 선정이 되었다는 소리입니다. 지난 오피스 아워에서 처음 등장한 스타일 Creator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실험적인 기능이라고 일단 기능으로 정리가 된 것 같고요. 단어 없이도 새로운 스타일을 직접 만들 수 있다 라고 하는데, 여기에서 단어는 프롬프트를 의미하고 프롬프트를 사용하지 않고 어떤 방법을 통해서 스타일을 직접 만든다 라는 얘긴데, 도대체 어떤 방법을 사용할까 궁금할 수 있는데 계속 보여드린 랭킹 시스템을 의미합니다. 프롬프트 방식 자체를 바꿀 수 있다고 얘기하는데 이 방식 자체가 랭킹 시스템인 거예요. 두 장의 이미지 중에 한 장의 이미지를 골라가는. 현재 랭킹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고른 게 어떤 결과가 나는지 모르는데, 스타일 랭킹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단순하게 시작해서 점점 세밀하게 스타일을 다듬는 방식이라고 하니까 두 개의 스타일이 있고 이 스타일 중에 A를 선택을 하면 어떤 스타일에 도착했다고 하고 거기서 다시 또 대안이 되는 스타일이 추가가 돼서 얘를 선택하고 그러면 또 뭔가의 결과물이 나오는 이런 식으로 선택하고 보여지고 선택하고 보여지는 이런 방식이 예상됩니다. 언어 기반 프롬프트의 한계를 벗어났다고 얘기하는데 스타일 특이점 관련된 내용도 뒤에 나오긴 하는데 전체적으로 이 스타일 시스템 관련돼서 흥분돼 있는 게 보여집니다. 이것저것의 가능성을 확인을 했고 앞으로도 꾸준히 뭔가 해 나가겠다는 뭐 이런 얘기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스타일 시스템의 궁극적인 목표로는 더 풍부한 스타일을 탐색하고 협업 환경이 가능하게 한다 라는 거고, 탐색이 좀 더 다양하게 하는 방법은 알겠고, 협업이라고 얘기하는 거는 이 스타일을 만들어가는 과정을 협업한다기보다는 미드저니에서 협업 환경이라고 하면 코드로 만들어지고 그 코드를 다른 사람에게 쉐어할 수 있다, 요런 환경을 말을 해요. 지금도 에스알에프 시드 형태로 공유가 가능한데 이후에도 이런 식으로 코드 공유가 가능한 시스템이 만들어진다는 걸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사용자 인터페이스 업데이트에 대한 소식인데 상단바에서 사이드바 레이아웃으로 이동한다고 하네요. 큰 모니터에서 사용성이 개선된다. 지금 보고 계시는 화면이 미드저니 인터페이스를 오케이 모니터에서 본 화면입니다. 유튜브 녹화 때는 화면이 잘 안 보여서 제가 확대해서 사용을 하는데 이쪽 공간과 이쪽 공간이 비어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는데, 미드저니 유아이팀이 생각할 때 큰 모니터를 쓰는 사람들은 이쪽 부분이 낭비가 된다라고 생각을 한 거고, 상단바라고 말하는 건 요 두 개가 보이는데 얘는 메인으로 있는 이미지 생성바니까 얘가 움직이진 않을 테고 아마도 요 이 부분에 있는 내용이 요 옆에 이런 식으로 들어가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Lightbox와 제작 도구를 통합한 고급 제작 화면이 설계 중인데 지금 보고 계신 페이지가 이미지 view 페이지라고 말하는 lightbox 페이지입니다. 지금 말하고 있는 창작 도구는 이 오른쪽 부분을 말합니다.
이 오른쪽 구조가 처음 설계됐을 때는 버튼이 한 네 개 정도밖에 없는 간단한 유아이였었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후에 버튼들이 굉장히 많이 생기고 거기에 비디오 버튼들까지 와서 여기가 좀 복잡해지기도 했고, 스크린샷 이미지에서 보면 이 부분이 여유처럼 보이긴 하지만 실제로 프롬프트를 굉장히 길게 쓰면 화면이 좀 복잡한 건 사실입니다. 그런 이유로 이번에 유아이가 뭐 이쪽으로 사이드바로 옮겨지면 이쪽 부분이 좀 더 복잡해질 것 같아서 이 부분이 변경되는 걸 말하는 것 같습니다. 바뀌는 인터페이스는 포케이 이상 되는 고해상도 디스플레이에 최적화되고 낮은 해상도에서는 다소 답답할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데, 현재 미드저니 홈페이지는 반응형 웹으로 굉장히 잘 만들어진 홈페이지입니다. 현재 페이지를 확대를 해보시면 왼쪽 메뉴가 아이콘으로 처리가 되거나 이후에 정렬들이 이 열로 바뀐다든지 더 확대하게 되면 일 열로 바뀌고 여기서 더 확대하게 되면 모바일 인터페이스까지 굉장히 다양한 모니터 사이즈에 대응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다양한 모니터 사이즈에 대응을 하다 보니 어쩔 수 없이 큰 화면에서는 이쪽 부분과 이쪽 부분이 여백으로 남을 수밖에 없어요. 현재 미드저니 홈페이지 같은 경우엔 처음 설계 시에는 포케이 이상의 고해상도 디스플레이를 고려 안 한 것 같아요. 홈페이지가 처음 설계됐을 때는 포케이가 그렇게 흔한 아이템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이후에 포케이 이상의 화면 사이즈들을 쓰는 게 일반화된 지금 시점에서 넓은 포케이 디스플레이를 기준으로 뭔가 작업을 할 모양인데, 이렇게 되면 낮은 해상도가 어쩔 수 없이 답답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아주 저해상도부터 아주 고해상도까지 모두 다 만족하는 유아이를 만드는 건 정말 사실적으로 좀 힘든 가능성이 있어요. 선택과 집중의 문제겠죠. 개인화 및 프로필에 대한 얘기인데, 이 프로필은 개인화에서 사용되는 개인화 프로필 얘기가 아니고 다른 개념입니다. 향후 개인화 기능을 더 정교하게 제어할 수 있도록 개선할 예정이라는데, 그간에 간간히 언급되던 내용인데 칠 점 일 버전에 반영이 될 수도 있지만 아직은 확정이 아니다. 요 두 가지 얘기를 들어보면 뭔가 문제가 있는데 칠 점 일에 맞출 수 있으면 칠 점 일에 나오고 아니면 팔에 나온다. 좀 불확실하다 정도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사용자 프로필이 도입 예정인데 여기서 말하고 있는 사용자 프로필은 인스타그램을 생각하시면 쉬울 것 같아요. 작품을 프로필에 직접 게시하고 팔로우와 소셜 기능을 확장 계획이다. 내가 생성한 이미지를 다른 사람들이 볼 수 있게 포스트하고 그걸 다른 사람들이 팔로우하고 혹은 내가 누군가를 팔로우할 수도 있겠죠. 그리고 소셜 기능은 댓글 달고 하트 누르고 쉽게 말하면 인스타그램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버전 칠 점 일의 개발 범위에 관한 내용인데 빠르고 개선된 초안 모드의 가능성이 높음인데 이 얘기가 계속 가능성으로 언급되고 있는데 미드저니 오피스아워의 특성상 뭔가 결정이 나면 이렇게 언급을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초안 모드가 뭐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메인 모드에서는 프롬프트 정확도 개선이 중심이다 라고 얘기하는데 여기에 현 모델 한계 내에서만 가능하다. 갑자기 현 모델 한계 내에서 가능하다는 얘기가 왜 나오냐 하면 이 부분이 나노바나나와 비교하시면 이해가 쉬우실 거예요. 나노바나나 같은 경우엔 맥락 prompting이라고 해서 맥락을 굉장히 잘 이해하고 연소성도 이미지에서 잘 나타납니다. 나노바나나와 비슷한 성능을 목표로 뭔가 달려갈 모양인데 개인적으로 이 부분은 살짝 부정적입니다. 현재 나노바나나에서 사용되고 있는 맥락 추론 모델과 미드저니에서 사용하고 있는 모델은 근본이 다른 모델이에요. 미드저니에서 기본적으로 사용되고 있는 이 모델 가지고 그 정도 성능이 나왔으면 벌써 나왔는데 그게 안 돼서 다르게 맥락 추론 모델이라는 모델로 나노바나나가 나온 겁니다. 네, 현재 나노바나나가 히트를 하고 있고 이런 상황에서 유저들은 여기선 되는데 왜 여기선 안 되냐 라는 게 있으니까 칠 점 일이 나올 때 최대한 이쪽으로 맞춘다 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은데 이게 생각보다 쉽지 않을 것 같아요. 몇 주 내 guide moderator 테스트가 예정이고 부정적인 피드백 시 취소가 가능하다라는 얘기인데 미드저니 칠 점 일 같은 경우에는 알씨가 이미 나왔고 guide moderator 테스트가 이미 끝났는데 이 기능이 새로 들어간 것 같고 그 이유는 아무리 봐도 나노바나나의 영향이 있는 듯 싶습니다. 정리하면 현 모델 한계 내에서 노력은 하는데 영 아니다 싶으면 취소가 가능하다 정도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네요. 브이팔의 방향에 대한 얘기인데 대규모 dataset의 교체 예정인데 요 소식은 저번 주에 전해드렸죠. 그런데 이번에 오피스아워에서 재밌는 얘기를 하셨는데 미드저니 사장님이 현재 dataset을 배드라고 표현을 하시더라고요. 현재 dataset 같은 경우엔 현재 모델을 만들어 놓은 거기 때문에 현재 dataset을 배드라고 얘기를 해버리면 현재 사용되고 있는 브이 칠 모델이 뭔가 배드라는 상황이 되는 거죠. 누워서 침 뱉기 한 것 같은 느낌인데 현재 dataset이 나쁘다를 강조한다기보다는 신규 dataset이 굉장히 좋다라는 걸 강조하다 나온 표현입니다. 이런 고품질의 dataset을 가지고 목표하는 건 품질, 일관성, 개인화를 극적으로 향상시킨다 라는 얘기를 하는데 이번 오피스아워에서 평소에는 말 잘 안 하던 감정적 표현도 굉장히 많이 나온 거 봐서는 이번 dataset의 만족도가 굉장히 높은 것 같아요. 하지만 우리에게 중요한 건 출시 시점이죠. 빠르면 이천이십오 년 말이고 늦으면 내년 초입니다.
대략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십이월 십오일 정도까지 나오거나 혹은 내년 초에 나온다 이건데, 브이칠도 요거와 비슷한 스케줄로 시작했다가 겨울 사월 사일 날 나왔죠. 이번 주 중에 rollout이 예상됐던 칠 점 일도 아직 안 나왔는데 확실히 미드저니 버전은 나와야 나온 겁니다. 하드웨어 프로젝트에 관련된 이야기인데 현재 네 개의 하드웨어 프로젝트가 진행 중이고 단기가 두 개, 장기가 두 개인데 단기는 브이알 장비라는 얘기도 있고 쓰리디 프린터라는 얘기가 있는데 장기에 관련돼서는 특별한 얘기가 아예 없어요. 거기에 제오의 프로젝트가 추가할 가능성이 있고 조만간 발표가 있을 예정이라고 얘기하는데, 늘 말씀드리지만 이 하드웨어 프로젝트는 사장님의 취미생활 같은 거라고 여겨지기 때문에 나오면 관심이 있겠지만 언제 나올지는 사실 기대가 그렇게 크지 않은 건 사실입니다. 참고로 작년 내내 하드웨어 프로젝트가 조만간 발표한다고 얘기를 했었는데 결국 아무것도 안 나왔죠. 버전 업데이트만큼이나 이 하드웨어 프로젝트도 나와야 나오나 보다 할 수 있는 내용인 것 같네요. 오늘의 표지를 장식했던 핵심의 내용입니다. 커뮤니티 참여와 스타일 랭킹의 이야기인데 곧 스타일 랭킹 콘테스트가 개최할 예정인데 스타일 랭킹 콘테스트라고 해서 뭔가 특별한 게 아니고 현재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이미지 랭킹과 같은 거예요. 이미지 대신에 스타일을 평가해서 free Fast Hour를 획득이 가능하다. 현재 미드저니에서 이미지 랭킹을 하면 프로필 코드가 변경되고 프로필 코드를 만들 수 있는데 이 이미지 랭킹을 많이 하게 되면 daily 이천 명에게 하루에 한 시간씩 Fast Hour가 지급되고 있어요. 이거 모르시는 분들 많던데 시간 되시면 랭킹 프로필 코드도 고도화로 요 랭킹 숫자를 좀 높이시면 보너스로 free Fast Hour도 주어집니다. 스타일 랭킹 콘테스트는 결과적으로 지금 보신 이미지 랭킹의 이미지 대신 스타일 대표 이미지들이 나와서 A, B 선택하는 그런 형태를 띌 것 같습니다. 미드저니에서 기존의 이미지 랭킹 시스템을 스타일에 적용한 것 같아요. 만들고 보니 스타일 Finder나 Style Creator를 통해서 기존 이미지 랭킹이 이미지 모델 자체의 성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된 거와 마찬가지로 스타일 랭킹이 차세대 스타일 알고리즘 훈련에 도움이 된다는 사실을 알아낸 것 같고, 이런 이유에서 이걸 계속하게 되면 장기적 비전으로 미적 특이점, Aesthetic Singularity라고 하는 이야기를 처음 꺼냈는데, 내용은 앞으로 일 년 동안 스타일 탐색이 지금까지의 인류 역사 전체보다 많아질 것이다 라는 어마무시한 얘기를 하는데, 이 특이점이라는 얘기는 에이아이에서는 수사적 표현이 아니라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표현입니다. 챗지피티의 경우로 많이 알려진 모델의 사이즈가 어느 정도 커지다가 어느 시점을 딱 지나면 갑자기 모델의 성능이 수직으로 상승하는 부분이 나와요.
이 점을 특이점 혹은 singularity라고 얘기를 하는데, 챗지피티도 이 특이점 이후에 급격히 발전한 걸 보여줬는데, 미드저니도 이번에 랭킹을 스타일에 도입하면서 여러 가지 실험을 하다가 미적 특이점에 도달할 가능성을 확인한 것 같아요. 현재 상황은 이 특이점에 도달을 했고 이후에 필요한 건 굉장히 많은 엄청난 수의 human 피드백이 필요한 거고, 그런 human 피드백을 얻기 위해서 스타일 랭킹 콘테스트라는 걸 진행할 예정인 거고, 결과적으로 이것으로 얻어지는 결과물은 인류 역사 전체보다 많은 스타일 탐색이 가능해진다. 이런 내용입니다. 에이아이 scene에서 이 특이점의 발견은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기존의 text to text 모델인 챗지피티에서 이 특이점이 발견되고 이후에 정말 눈부신 발전을 했는데, 미드저니도 미학적 특이점에 도달한 게 확인이 된 것 같고, 이후부터 필요한 건 굉장히 수많은 사람들의 human 피드백이다. 이런 상황에서 유저인 우리는 이런 랭킹 콘테스트가 열리면 열심히 선택해줘서 이 특이점이 확대해 나가서 미드저니 미학에 관련된 게 이렇게 수직 상승할 수 있도록 도와주면 될 것 같습니다. 드디어 비디오 모델 브이투에 관련되어 있는 내용이 나왔어요. 여전히 공개 시기는 V eight 이후에 공개할 예정이고, 내용으로는 품질이 고도화된다. 이 얘기는 현재 칠이공 피까지 성능인 거죠. 이게 일공팔공 피 정도까지 나올 게 예상이 되고, 오디오와 편집 기능이 지원될 가능성이 있다라는 얘기인데, 이 오피스 아워에 나온 시점이 소라투가 발표한 시점 이후여서 아마도 소라투를 의식한 내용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가격적인 부분이 더 저렴하고 더 빠르고 실시간에 가까운 출력을 기대하는데, 미드저니에서 말하는 실시간은 십 초 내외를 말합니다. 아직은 먼 얘기고 계획은 대충 이 정도 된다 라고 이야기하는 걸로 보이는데, 미드저니 비디오의 미래를 살짝 엿볼 수 있는 서비스가 얼마 전에 공개가 됐습니다. 그 서비스는 메타의 바이브라는 서비스인데, 현재 한국에서는 이용이 불가능하고 모바일 앱에서만 지원을 하고 있어요. 바이브가 공개되고 메타의 주크버그가 자기 계정에 올린 비디오를 한 편 보고 오시겠습니다.
Oh gosh. Um, I mean, I think it's probably going to be something like, I don't know, at least six hundred billion dollars.
보고 오신 비디오처럼 말할 수 있고 밑에 자막도 달리고 인물도 이미지도 핸들링할 수 있는 요 내용이 메타의 바이브의 기능인데, 이게 왜 미드저니 비디오의 미래냐 하면 지금 보신 비디오가 미드저니와 블랙포레스트랩, 메타와 함께 협업으로 만들어낸 결과물이기 때문입니다. 전체적인 방향이 아마도 저 정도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천이십육 년은 모델과 하드웨어 모두에서 큰 도약의 해가 될 걸로 전망된다고 얘기하는데, 이천이십사 년에도 이천이십오 년은 그렇게 될 거라고 전망을 했는데 모델은 큰 도약을 한 게 맞는데 하드웨어는 발표도 못했죠. 이천이십육 년에도 하드웨어는 나올지 말지 나와봐야 아는 거고, 우리가 가장 궁금한 모델은 아마도 정말 큰 도약을 하는 해가 될 것 같습니다. 늘 그렇지만 마지막은 전망이라기보다는 사장님의 희망 정도라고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 시간에는 오늘 있었던 미드저니 오피스 아워에 관해서 알아봤는데, 이 특이점을 계속 언급하는 이유는 뭐냐 하면 챗 지피티 시절에도 특이점이 왔다라고 주장했을 때 다른 사람들이 그게 뭐야? 이랬었는데, 이후에 생각해보면 그 특이점 이후에 캄브리아기 대폭발 같은 에이아이의 캄브리아 대폭발이 있었죠. 미드저니도 이번 Style Explorer 관련해서 연구를 하다 보니 미학으로 도달할 수 있는 특이점에 도달한 걸 확인을 했고, 그런 이후에서 이번에 미드저니에서 말하고 있는 이 특이점이 많은 사람들이 주목은 안 하지만 이후에 스타일의 대폭발, 미학의 대폭발로 이어질 거라고 예상해 봅니다. 이후에 미드저니에서 말한 이 스타일 폭발, 정말 특이점이다 라는 걸로 평가받을 때 이 내용을 빠르게 언급한 이 영상이 성지순례 영상이 되기를 희망해 봅니다. 이번 시간 발자국 단어는 희망입니다. 미드저니 사장님의 희망도 있고 저의 희망도 있고 여러분들의 미드저니에 대한 희망도 많으시겠죠. 여러분들은 미드저니에 뭘 희망하는지 댓글에 발자국 단어 희망과 함께 희망하는 내용을 같이 써주시고 공유하면 재밌는 커뮤니케이션이 되겠죠. 이번 시간 발자국 단어 희망을 마지막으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